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벨기에 호우팔리제에서는 아름다운 자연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야생에서 만나는 귀여운 동물들과의 특별한 순간을 경험하며 생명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평화로운 숲속에서 이들의 모습을 감상해보세요. 호우팔리제의 숨은 보물인 아름다운 건축물들을 탐험해보세요. 웅장한 성당의 화려한 내부에서 느껴지는 경외감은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입니다. 역사와 예술이 어우러진 공간에서 순간을 만끽하세요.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하늘 높이 올라가는 연들을 바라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웃음과 즐거움이 넘치는 순간을 만들어보는 것은 여행의 또 다른 매력이죠. 호우팔리제의 푸른 하늘 아래에서 특별한 기억을 남겨보세요. Le Panorama Nadrin은 벨기에 호우팔리제의 오 성급 호텔로 아름다운 경관과 고급스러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아늑한 인테리어와 편리한 시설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가족 여행 및 개인 여행 모두에 적합한 최적의 공간입니다. Le Panorama Nadrin은 환상적인 경관 속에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고급스러운 리넨조와 편안한 수건, 세면도구를 갖추고 있어 여행 중에도 집처럼 편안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현대적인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필요한 모든 것을 충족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오 성급 호텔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숙소 옵션을 가족 단위 여행객부터 개인 여행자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선택을 제공합니다. 사 인용 아파트와 아늑한 더블룸이 마련되어 있어 여러분의 다양한 여행 스타일에 맞춰 편안한 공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Le Panorama Nadrin은 여행 중 편안함을 더해줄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룸서비스를 제공하여 바쁜 일정 속에서도 여유롭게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짐 보관 서비스도 있어 체크인 전후에도 불편함 없이 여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벨기에 전통 요리와 현대적인 요리를 엄선된 신선한 재료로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바라보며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아늑한 분위기에서 미식가들의 입맛을 만족시켜줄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Le Panorama Nadrin은 호우팔리제의 매력적인 관광지와 가까운 위치에 있어 여행자들이 다양한 야외 활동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아름다운 정원에서 산책이나 독서를 통해 힐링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며 주변의 하이킹 코스와 자전거 도로도 놓치지 마세요. Hytte – Relais Randoneur에서 편안하고 즐거운 숙박을 즐기세요. 무료 주차와 다양한 레크리에이션 시설이 있어 만족스러운 경험이 가능합니다. Hytte – Relais Randoneur의 객실은 편안함과 아늑함을 제공하여 마치 집처럼 느껴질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모든 객실은 세심하게 관리되어 쾌적한 환경을 보장합니다. 특별한 구성의 객실에는 넉넉한 거실이 있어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는 여행의 안성맞춤입니다.
이 로지는 완전 금연구역으로 청정한 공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차를 이용하는 투숙객을 위해 무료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프런트 데스크에서는 신속한 체크인, 체크아웃 서비스를 제공하여 귀하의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Hytte – Relais Randoneur에서는 다양한 레크리에이션 시설을 제공하여 여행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낚시와 같은 수상 액티비티는 더운 여름날에 시원함을 더하고 바로 근처의 등산로에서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 특별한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곳이 제격입니다. Le Cabanon에서 아름다운 정원 전망과 편안한 숙소를 즐겨보세요. 다양한 시설이 갖춰져 있어 편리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주변 명소도 풍부해 즐길 거리가 많습니다. 호우팔리제 내에 자리한 Le Cabanon에서는 편안한 숙면을 위한 침실 한 개를 제공합니다. 평면 티비와 함께 냉장고, 오븐 등의 시설이 완비된 주방이 있어 집처럼 아늑하게 머물 수 있습니다. Le Cabanon은 더 퓨들 캐슬에서 이십삼 킬로미터, 쿠역에서 사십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여행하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아름다운 정원과 테라스를 갖춘 이 숙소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세요. 무료 전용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수건과 침대 린넨이 구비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주변의 쿠폭포와 바보 등의 명소도 쉽게 방문할 수 있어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리에주 공항까지는 팔십오 킬로미터로 교통이 편리한 위치에 있어 이동이 용이합니다. Le Cabanon에서의 특별한 휴식 시간을 경험해보세요.